안녕하세요. 물리치료사 기린쌤입니다. 오늘은 오십견일 때 꼭 해야 하는 운동 마지막 3탄인데요. 바로 운동 알려드릴게요. 운동하러 가시죠. 첫 번째 운동은 팔 안쪽으로 당기기입니다. 건측팔로 환측 팔꿈치를 잡고 안쪽으로 천천히 당겨줍니다. 약간 뻐근한 정도에서 멈춘 뒤 10초간 유지 후 되돌아옵니다. 10초 유지, 10회 반복합니다. 이 운동은 누워서 하거나 서서 벽에 기대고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주의사항입니다. 벽에 기대지 않고 운동할 때는 상체가 같이 돌아가서 운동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. 상체가 회전되지 않아야 합니다. 벽에 기대지 않고 운동할 땐 상체가 돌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운동해주세요. 어깨에 으쓱하시지 말고 그대로 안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 운동은 등 뒤로 손 올리기입니다. 큰 수건을 잡기 좋게 접은 뒤 건측 어깨에 걸칩니다. 환측 팔로 수건을 잡은 뒤 건측 팔로 당겨줍니다. 약간 뻐근한 정도까지 당긴 뒤 10초간 유지합니다. 계속 팔을 들고 있으면 힘들겠죠. 당긴 뒤에 건측 어깨에 수건을 걸어주면 됩니다. 다양한 각도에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뒷면도 찍었는데요. 한번 보시고요. 자세가 어렵진 않죠? 10초 유지, 10회 진행합니다. 이 운동은 통증 때문에 자세가 망가지는 경우가 많은데요. 등을 말거나 허리를 젖히시면 안 됩니다. 바로 선 자세에서 그대로 위로 당겨주세요. 지금까지 오십견일 때 꼭 해야 하는 운동 시리즈였습니다. 오십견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운동 풀 영상은 따로 올려놓을 예정입니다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